주님의 평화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일오후 2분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8편입니다. 주요 요절 말씀은 8편 1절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네, 8편 말씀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께 감동하여 찬양하고 있는 다윗의 시입니다. 보잘것없는 흙에서 영화롭고 존귀한 존재인 사람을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감동하지 않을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시고 돌보시는 분입니다. 또한 우리 인간을 늘 기억하시고 어떤 경우에도 사랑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 능력을 주시면 미약한 존재가 힘있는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질서의 시작이시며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도록 만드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 안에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세상을 지으시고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생각해 주십니까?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주님, 종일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것을 불평하거나 원망하기보다는 주님이 이미 주신 것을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늘 그 은혜에 빚진 자로 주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